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갈등이 다시 불거졌죠. 그것 때문에 글로벌 자산시장 전반에 불확실성이 드리워졌고요. 비트코인이 그것 때문인지 10만 3천 달러까지 급락했다가 지금 다시 10만 5천 불대로 복귀를 했습니다. 10만 3천 달러 부근에서 강한 매수세가 보였다고 하죠. 주식시장도 금요일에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 국채 금리는 올라갔고, 그 다음에 금 가격 역시 4개월 연속 상승을 마감하면서 조정에 들어갔어요. 여기서 비트코인이 이제 반등을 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 강한 자산은 일보 후퇴하면 그 다음에 조금 횡보하긴 하지만 그리고 나서 10보 강하게 전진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항상 그냥 올라가지 않아요. 한번 10% 정도 떨어져 주고 거기에서 이제 거품을 쫙 걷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랠리가 펼쳐지죠. 항상 이게 반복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회복 흐름, 그 다음에 기관 수요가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 점, 이 상황에서 시장의 줄다리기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봤을 때 이번 주도 역시 우리는 침착하게 기회를 바라봐야 될 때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밤에 주요 트윗 보겠습니다. 영국은행 비트코인 매수가 임박했다. 이런 아주 멋있는 말을 마이크 세일러가 남겨주었는데요. 사실상 뭐 영국은행이 직접 비트코인 2025 컨퍼런스에 나와서 비트코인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영국에 있는 아주 그 보수당, 보수 극우 정당이라고 받아들여지는 정당입니다. 제가 이제 정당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 보수 쪽 정당의 대표인 나이젤 파라지라는 분이 비트코인 2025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분이 브렉시트를 주도했던 영국의 대표적인 보수 정치인이고 유럽연합의 관료주의와 과도한 국가 개입에 반대해온 그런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좋아하는 이유는 정부 통제를 벗어난 자유로운 화폐고 기성 금융 시스템에 대한 대안이기 때문에 좋아하신다고 해요. 비트코인은 국가가 독점하는 중앙 집중형 화폐 시스템에 대한 저항 수단으로 그의 정치 철학과 정확히 맞닿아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분 약간 그 미국의 론 폴 전 하원 의장을 좀 오마주하는 것 같습니다. 그분과 비슷한 정치적 색깔과 발언들을 보여주시고 계시네요. 정부 통제를 벗어난 자유로운 화폐가 좋다. 기성 금융 시스템은 대체되어야 한다. 국가로부터 개인들이 독립해야 된다. 이렇게 약간은 좀 극단적으로 들릴 수 있는 그런 자유주의 철학을 말씀하시는 분인 것 같네요. 그는 비트코인을 통해 런던을 세계적인 디지털 자산 중심지로 만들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면서 정치적 자유와 금융 주권이다. 이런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가 이제 비트코인 2025에 나왔고, 저는 이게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에서 지금 비트코인 물결이 굉장히 거세죠. 전략적 비축 법안부터 해서 뭐 스테이블 코인 법안 통과가 이제 임박했다, 뭐 이런 것까지 해서, 근데 이 물결이 저 바다 건너 영국에까지, 원래는 이제 미국 전에는 전 세계를 호령했던 강대국 대영 제국까지 자유와 주권의 정치적 상징으로서 비트코인이 진출을 했다. 이렇게 아주 좋은 현상이다라고 봅니다. 영국도 굉장히 내정이 지금 복잡하죠. 굉장히 복잡한 상황입니다. 총리도 계속 바뀌고 경제 어렵고 파운드와 가치 계속해서 올라가고, 그러니까 파운드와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져서 인플레이션이 심각하게 올라가고, 이런 상황을 이제 비트코인으로 좀 타개해보자 라고 하는 정치인이 드디어 많은 인기를 끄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의 비트코인의 확산이랄까요? 이런 움직임들을 앞으로 좀 재미있게 지켜보시죠. 자, 마이클 세일러, 조 로건 팟캐스트 출연을 공식 요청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직접 조 로건을 딱 태그를 걸고 Let's talk about Bitcoin. 나랑 비트코인 얘기 좀 하자. 이렇게 직접 나섰어요. 이거를 비트코인 historian이 캡처를 해서 올렸습니다. 조 로건 팟캐스트는 여러분들 아시죠? 세계에서 가장 많은 팔로워 수를 가지고 있는 가장 영향력 있는 팟캐스트, 수천만 명의 청취자가 있는 팟캐스트입니다. 조 로건은 이제 원래 스탠드업 코미디언 출신인데 UFC 해설자로도 활동하고 있고 여전히 뭐 스탠드업 코미디언으로 활동하고 있으면서 조 로건 팟캐스트라는 전 세계 최대 규모의 팟캐스트를 운영하죠. 여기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도 당선 전에 출연을 해서 이게 아주 트럼프 대통령 당선에 큰 영향을 끼쳤다라고 보는 시각이 우세합니다. 여기에 만약에 마이크 세일러가 초대되어 정말 나간다면 이제 비트코인의 철학, 기술, 금융적 가치가 대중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는 무대가 펼쳐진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많은 젊은 세대가 보는 방송이라서 전 세계적으로 저도 계속 보고 매주 이 좋은 어떤 팟캐스트 게스트가 나왔다, 제가 좋아하는 게스트가 나왔다 그러면 꼭 챙겨보는 그런 방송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내러티브가 드디어 주류 미디어를 뚫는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기의 비트코인 팟캐스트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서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스퀘어. 제가 지난주 데일리 비트 시간에 이 스퀘어 얘기해드렸죠. 비트코인 2025 컨퍼런스장에 설치된 스퀘어 터미널들이 비트코인 결제를 받아준다라고 하는 내용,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스퀘어 터미널 이용 자영업자들이 이제 비트코인 결제를 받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오늘 이거 실제로 써본 분이 좀 비판하는 글을 올려가지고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이 행사장에서, 비트코인 2025 행사장에서 와이파이가 제대로 잘 되지 않아서 오프라인 모드라는 게 있대요. 오프라인 모드로 이 터미널을 사용을 했답니다. 그래서 결제를 받고 신용카드로 결제를 받았대요. 그래서 그 신용카드로 받은 결제를 비트코인으로 적립되게 이렇게 해놨는데 24시간이 지나자 모든 거래 내역이 사라졌다, 이런 얘기를 올려주셨어요. 그러니까 뭐 몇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몇 시간 동안 계속 결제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이분이 물건을 팔고. 그리고 그거를 스퀘어 터미널로 다 결제를 받았고, 그 다음에 이분이 비트코이너니까 비트코인으로 적립되게 해놨겠죠. 스퀘어 터미널이 그 환전을 해준다고 했으니까 실시간으로. 그래가지고 transaction 기록들이 쫙 기록이 되었는데 이게 24시간이 지나자 갑자기 전부 사라졌고 복구도 안 된다. 그래서 이분이 열받아서 이 스퀘어 터미널을 환불해달라 이렇게 고객센터에 얘기를 했더니 40분 동안 통화를 했는데도 그것은 불가능하다, 이런 답변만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나는 돈이 많은 사람이라 뭐 이런 거 괜찮다, 돈 잃어버린 거 괜찮다, 그동안 결제받은 거 다 날라갔으니까. 근데 이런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까지 가면 안 되지 않느냐, 이렇게 우려를 표하셨다고 해요. 무슨 일일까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이 비트코인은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원래 결제가 돼야 되거든요. 원래 비트코인이 그런 겁니다. 인터넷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갑 주소를 읽을 수 있는 카메라가 있어야 되고, 지갑 주소 뭐 QR코드로 이제 나온다면 카메라가 있어야 되고, 아니면 이제 스마트폰 앱에 내가 지갑 주소를 집어넣고 전송 버튼을 누르면 그냥 전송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radio frequency 아니면은 메쉬 네트워크 같은 무전기죠. 무전기 같은 그런 네트워크만 가지고도 원래 결제가 돼야 됩니다. 근데 스퀘어는 당연히 그게 불가능하겠죠. 스퀘어 터미널이라고 하는 포스기는 인터넷에 연결이 돼 있어야 이제 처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똑같이 오프라인, 와이파이가 안 되는 오프라인 상황에서 이 레파드, 로렌스 레파드라는 분이 스트라이크로는 결제를 받을 수 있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스퀘어 터미널이 여전히 법정화폐 시스템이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여기가 궁극적으로 비트코인의 결제를 대중화시킬 수는 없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반드시 컴퓨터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어야만 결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일종의 현금 결제랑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냥 내가 지갑 주소, 받을 지갑 주소 적어놓고 그걸 상대방이 그 지갑에다가 적어 넣을 수만 있으면 결제가 됩니다. 그래서 스트라이크 같은 라이트닝 네트워크 기반 비트코인 결제는 문제없이 작동을 했습니다. 근데 스퀘어 터미널은 마치 오프라인 결제가 되는 것처럼 transaction record를 기록을 해주다가 24시간이 지났더니 모든 transaction record가 다 삭제돼 버렸다. 날아가 버렸다. 이게 이제 바로 법정화폐 기반 결제 시스템의 유연성의 한계다. 꼭 인터넷이 연결이 돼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 라는 게 이제 비트코인과 기본적으로 다른 거죠. 자, 비트코인이 얼마나 그러니까 참 뭐 최악의 상황, 인터넷까지 모두 끊긴 상황에서도 결제가 되는, 돈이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인지 이걸 통해서도 우리가 한번 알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기술적인 신뢰성 면에서도 비트코인의 실사용 가치가 상당하다. 와이파이가 없는 환경에서도 여전히 된다. 스퀘어는 여전히 피앗 시스템이기 때문에 개선하라. 비트코인으로 다시 개선하라. 스트라이크는 비트코인 시스템에 들어와 있다. 네, 라는 대조가 뚜렷하게 드러난 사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 버넷이 알트코인은 죽어가는 중이다 이러면서 1년 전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가격과 그 다음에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가격을 비교를 해놨네요. 이더리움과 솔라나 가격은 오히려 내려갔죠. 1년 전 대비해서. 비트코인 가격은 67,000불이었는데 현재 10만 3,900불이라 했지만 현재 10만 5,000불입니다. 자, 그래서 알트코인이 확실히 죽어가고 있고요. 수치로 비교해보면 1년 전과 비교해 비트코인은 플러스 54% 상승, 이더리움은 마이너스 33%, 솔라나는 마이너스 7% 하락입니다. 자산 간의 격차가 점점 뚜렷해지고 있고 점점 더 시장 참가자들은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자본을 배치하고 있는 중입니다. 신뢰도, 내러티브, 기관 채택, 규제 우위 등 구조적인 요인에서 모두 비트코인이 독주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시그널이다. 이렇게 보고요. 비트코인이 강세장이 진행 중이잖아요. 근데 현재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는 알트코인 불장 정말 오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알트코인 불장은 점점 먼 꿈이 되어가고 있다. 네, 다음 비트코인 컨퍼런스 12년의 변화 보겠습니다. 왼쪽 사진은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처음 열렸던 12년 전이에요. 이렇게 빈 의자가 많고 관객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연사가 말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현재는 이렇게 발 디딜 틈 없이 수많은 인파가 몰리는 대형 컨퍼런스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성장과 함께 이 비트코인 매거진 BTC 미디어라는 회사가 주최하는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정말 큰 대규모 행사가 됐고요. 자, 그만큼 다양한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올해 비트코인 컨퍼런스도 뭐 작년에도 그랬고 자작년에도 그랬지만 어김없이 논란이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비관론자인 피터 시프가 참석해서 부스를 열지를 않나. 로스 울브리히트, 우리 이제 감옥에서 비트코인이 트럼프 대통령이 <laughs> 감옥에서 바로 사면해준 실크로드의 창업자죠. 처음 비트코인 상거래를 도입했던 인터넷 상거래 웹사이트 실크로드의 창업자인 루스 울브라이트도 비트코인 2025 연사 무대에 올라서 이상한 쉰소리를 했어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단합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정통 비트코이너들한테는 굉장히 큰 강한 비판을 불러온 그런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X에서는 비트코인 컨퍼런스 이제 알트코인들 잔치됐다, shitcoin 잔치됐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자, 반면 또 반대에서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비트코인 2025에 참가한 연사들의 발언입니다. 나를 굉장히 평소에는 비트코인 maxi라고 하면서 조롱했던 사람들도 비트코인 2025에 와서 나한테 고맙다라고 얘기한 적도 있었다. 나한테 소신 있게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나를 알려줘서 고맙다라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 그러므로 이거 뭐 잡탕이다. 사람들 뭐 알트코인, shitcoiner들 막 득실득실하다 이러면서 폄하하지는 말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컨퍼런스는 여전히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생각은 다르지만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대화하고 연결되는 소중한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와 마음이 맞는 사람들을 가려서 만나면 되죠. 하지만 만남의 장이 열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런 게 없으면 만날 일이 없어요. 그러므로 이런 컨퍼런스는 여전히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완벽하지 않아도 비트코인을 사랑하는 다양한 목소리가 함께 숨쉬는 장이 있다는 거, 그 자체로도 비트코인이 가진 힘을 보여주는 증거다. 이렇게 봅니다. 간밤의 뉴욕 시황 보도록 하시죠. 네, 비트코인 10만 3천 달러 부근서 강한 매수세가 나타나서요. 10만 3,156달러까지 밀렸다가 10만 5,481달러까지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어제까지는 10만 4천 불대에 머물러 있었는데 이제 월요일 오전 되면서 10만 5천 불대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10만 3천 불을 바닥으로 보는 지속적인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닥이 잘 지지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리스크 회피 심리 때문에 10억 달러에 달하는 레버리지 포지션이 청산됐대요. 관세 혼란 때문이죠. 네, 이는 단기 과열을 해소하고 매수세 유입의 기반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10만 4천 불 돌파 이후 거래량의 증가가 동반되면서 반등이 더 손쉽게 나올 수 있었고요. 5월 30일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는 3.58억 달러 규모의 순유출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0일 연속 유입 흐름이 끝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트래티지와 게임스탑 등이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한 것으로 알려져 가지고 이게 악재가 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기관 수요는 여전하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가격은 10만 4천 불에서 10만 6천 불, 10만 4천 불 초반대에서 10만 4천 불 후반대 사이에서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강한 매수세와 함께 돌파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새로운 지지선이라면 상방 추세가 재개될 거다. 이런 신호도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 5월 한 달간으로 보면 비트코인은 11만 1000불까지 올랐었죠. 그리고 현재 10만 5천 불로 월간 기준으로는 8.2%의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미중 무역 긴장, 규제 리스크 등 매크로 불확실성이 지속되었는데도 장기 보유자와 기관 중심의 수급 구조가 가격을 잘 올려주었다. 5월 수익률 8.2% 괜찮죠? 자, 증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이 합의를 위반했다며 최근 합의한 관세 휴전을 위반했다고 주장하면서 시장에 불확실성을 던져줬습니다. 이 발언이 기술주를 중심으로 미중 관계 긴장 재점화 우려를 키우면서 증시를 흔들었고요. S&P 500은 마이너스 0.01%, 나스닥은 마이너스 0.32% 소폭 하락하면서 관망세, 다우존스 지수는 0.13% 상승했습니다. 혼조세였죠. 네, 5월 전체 기준으로는 나스닥이 플러스 9.6%, S&P 500은 플러스 6.2% 상승하면서 23년도 11월 이후 최고의 월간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도 좋았는데 나스닥, S&P 500 다 좋았네요. 금리 인하 기대와 경기 부양 신호들이 투자 심리를 지탱한 것으로 보이죠. 자, 6월은 불확실성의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초대형 감세 지출안이 상원에서 논의되고 있고요. 공화당은 단 3표 차이의 근소한 우위만을 가지고 있어 이거 잘하면 통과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X-date, 미국 국가 부도의 달, 네, 매번 돌아오죠. 연방정부 셧다운으로 시작되어서 이제 지출안, 부채 한도 협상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연방정부 셧다운이 이어지는 그게 또 발생할 수 있다. 자, 그래가지고 불투명성이 굉장히 높고요. 자, 감세, 세금 감면은 증시의 호재죠. 기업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렇지만 재정적자 확대와 국채시장 불안정성이 또 다른 변수로 작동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지켜봐야 됩니다. 자, 월가 시티의 스콧 크로너트라는 애널리스트는 이번 트럼프의 중국 관련된 발언은 주식시장 위에 드리운 관세 불확실성을 연장시켰다며 기업들의 전략적인 결정도 지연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했다고 합니다. 기업도 투자자도 모두 관망 중이다라는 얘기죠. 네, 국채금리 5월 금리 상승 마감이 되었다. 5월 한 달간 10년물 금리는 4.418%였는데 5월 한 달간 0.245%포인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2년물은 3.914%인데요. 역시 5월달 0.295%포인트 올라 둘 다 2023년 10월 이후 최대 월간 상승폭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아까 나스닥도 23년 11월 이후 최대 월간 상승폭이었죠. 10년물과 2년물 금리는 10월 이후, 같은 해 10월 이후 최대 월간 상승폭이다. 자, 5월 초반에는 4월 2일에 있었던 Liberation Day, 해방절 충격 이후 이어졌던 관세 공포 때문에 위험자산 관세 공포가 완화되며 5월 들어서 완화됐죠. 그러면서 위험자산 회복과 함께 금리 상승세가 견인되었습니다. 근데 5월 후반으로 넘어오면서 트럼프 대규모 감세 지출 법안이 통과 가능성을 보이며 미국 재정 건전성에 대한 시장의 경계감이 재부각되어 금리 상승세를 부추긴 그런 한 달이 되겠습니다. 자, 5월 마지막 거래일에는 일부 물가 둔화 지표가 관측되면서 PCE 지표가 예상치에 부합했죠. 국채금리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다음 주 발표될 5월 고용지표가 시장 방향성을 결정지을 주요 변수로 주목됩니다. 금 가격 보겠습니다. 4월 상승 랠리가 마감된 5월이었습니다. 5월 한 달간 마이너스 0.5%로 하락을 했네요. 나스닥과 S&P 500 그리고 국채 금리가 모두 상승, 크게 상승했던 5월인데 금 가격은 5월 마이너스 0.5% 후퇴했다. 비트코인은 참고로 플러스 8.2% 올랐다. 네, 이런 각 자산들 간의 운명이 갈린 그런 한 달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5월 마지막 날 금 가격은 3,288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3,300불 선이 다시 깨져서 내려왔고, 이 달러 강세, 지정학적 긴장감 이런 것들이 주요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달러 인덱스가 5월 상반기 상승세를 보이며 금 가격에 하방 압력을 가했는데 5월 후반부부터는 달러가 다시 약세로 전환되며 금이 낙폭 일부를 만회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0.5%로 마감을 했지만 5월 달을 낙폭을 상당히 만회한 수준에서 지금 상승 추세에 있는 거는 맞다라는 거고요. 자, 달러 약세가 금의 숨통을 틔워 주었지만 미중 간 갈등 재점화가 다시 금 가격을 누르는 요인으로 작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망은 여전히 금 가격의 변동성이 클 것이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참고하시죠. 네, 오늘의 밈 보시죠. 남들이 이해 못해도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괜찮습니다. 해변가에 접이식 노트북과 테이블 딱 펼쳐놓고 노트북 하나만 펼쳐놓은 채 조용히 비트코인을 공부하거나 일하고 있는 남성의 모습이죠. 화려하진 않지만 자유롭고 본질에 집중한 삶을 보여줍니다. 좀 부럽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분은 뭐 프리랜서겠죠. 상단 문구는 말합니다. 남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도 괜찮다. 그리고 하단의 문장은 나이가 들수록 진짜 나답게 산다는 건 보통의 기준과는 다른 길을 선택하는 것임을 알게 된다. 비트코인을 선택한다는 것은 종종 경제, 사회, 금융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에서 비롯된 결정입니다. 근데 이것들에 대해 관심이 없는 가족, 친구, 그리고 사회는 왜 그런 거래? 라고 묻지만 비트코인을 믿는 우리들은 말하죠. 내가 진짜 믿는 걸 따르고 있을 뿐이야. 자, 이런 이 밈은 그런 삶에 대한 작은 격려이자 자부심의 표현입니다. 남들과 다른 길을 가는 모든 비트코이너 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우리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stack sats 하시고 stay free, humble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월요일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내일은 선거날이죠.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길 바라겠고 저는 여전히 변동 없이 계속해서 데일리 비트 이번 주 내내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주에는 또 비트코인 서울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그래서 혹시 아직 티켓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은 영상들에 이 할인, 프로모션 할인 코드가 적혀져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링크로 들어가셔서 프로모션 코드 적으시면 10% 할인 받고 입장 티켓 사실 수 있거든요. 그거 그렇게 구매하시고 비트코인 서울 2025 컨퍼런스 한번 놀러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